자, 미적분 도함수의 활용 세 번째 시간입니다. 극대극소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예, 개념원리 연습 문제 198쪽에 188번부터 풀도록 하겠습니다. 188번입니다. 좌표 평면 E와 A에서 y equal x의 제곱 플러스 b분의 2, b가 0보다 크다고 그랬습니다. 이게 변곡점이다. A분의 B를 구해라. 변곡점일 때 AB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 점이 이거의 변곡점이랍니다. 미분해야 되겠죠. 그렇죠? 자, 한번 미분합니다. Y prime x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분의 2 곱하기 마이너스 2x죠. 그죠? 이렇게. 그 얼마가 됩니까? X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4x가 되겠죠. 그죠? 자, 또 한번 미분합니다. X의 제곱 플러스 b의 4승분의 이거 미분한 다음에 이거 곱해주고 빼기 이거 곱하기 마이너스 4x 곱하기 이거 미분하면 2배의 x제곱 플러스 b 곱하기 또 2x가 되죠. 그렇죠? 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b를 하나씩 지워지죠? 남는 건 여기서 뭐가 남습니까? 마이너스 4가 남죠. 그죠? 여기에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4니까 8, 16이죠? 플러스 16x죠? 플러스 16x제곱이 되죠. 플러스 16x제곱이 되죠. 그렇죠? 16x제곱이 되고 밑에는 x제곱 플러스 b의 3승이 되겠죠. y2 prime이. 자, 이게 제2계 도함수입니다. 변곡점이라는 것은 제2계 도함수를 제로로 만들죠. 그죠? 뭐를 대입했을 때? 2를 대입했을 때 이게 제로가 돼야 됩니다. 그죠? 예. 그러면, 요거 계산 잘못했습니다. 여기서 마이너스 4에 하나가 빠지니까 x제곱 플러스 b가 남고 여기는 플러스 16x제곱이 되죠. 그렇죠? 그러면 분자가 제로가 되죠. 16x제곱과 마이너스 4x제곱이니까 얼마가 됩니까? X제곱 플러스 b의 3승분의 12x제곱이죠. 12x의 제곱 마이너스 4b가 되죠. 그죠? 마이너스 4b, 12x제곱. 자, 그러면 여기다 얼마 대입해야 됩니까? 2 대입했을 때, 2 대입하면 얼마가 됩니까? 48이 되죠. 48 마이너스 4b가 제로가 돼야 되죠. B는 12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B가 12가 됩니다. 자, 그러면 fx가 결국은 x의 제곱 플러스 12분의 2니까 f에 2를 대입하면 2 대입하면 얼마가 되죠? 4 되니까 16분의 2가 a가 되죠. 따라서 a는 4분의 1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AB를 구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189번입니다.
Fx가 이번에는 x제곱 플러스 3, x제곱 플러스 3분의 1입니다. 변곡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라. 두 번 미분하라는 얘기죠. 그죠? 자, 한 번 미분합니다. X의 제곱 플러스 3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2x가 되겠죠. 그죠? 또 한 번 미분합니다. X의 제곱 플러스 3의 4승분의 이거 미분한 다음에 이거 곱해주고 빼기 이거 곱하기 마이너스 2x 곱하기 이거 미분해주면 2배의 x제곱 플러스 3에다가 또 2x가 되죠. 그렇죠? 자, 이제 이거 하나 없앱니다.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3의 3승이 되고 마이너스 2의 x제곱 플러스 3이 하나가 남고 요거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8이죠. 플러스 8x제곱이 되죠. 그죠? 8x제곱이 됩니다. 그럼 변곡점 구하려면 분자가 제로가 돼야 되죠. 8x제곱이니까 6x제곱이죠. 6x제곱 마이너스 6이 제로가 돼야 되는 거니까 x제곱은 플러스 마이너스, x제곱이 1이 되죠. 따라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f의 1은 얼마입니까? 4분의 1. F의 마이너스 1은 얼마입니까? 4분의 1. 따라서 변곡점은 1과 4분의 1, 마이너스 1과 4분의 1이니까 두 점 사이 거리를 어떻게 구하죠? 빼면 2는 4가 되고 빼면 0이 되죠. 그죠? 그래서 얼마가 됩니까? 2가 되겠죠. 그죠? 두 점 사이 거리는 2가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190번 문제입니다. 190번 문제는 그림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그림을 그려봅니다. Y가 있고 X가 있습니다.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와서 올라갔다가 접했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왔습니다. 자, 이때가 2이고 A입니다. A. A고 요 점이 원점이고 요 점이 B이고 요 점이 C이고 요 점이 D이고 요 점이 E고 요 점이 F고 요 점이 G이고 좀 더 가면 여기가 H입니다. H. 요게 H입니다. H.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문제가 뭡니까? 첫 번째. 극대값을 갖는 경우는 4개다. 극대값 갖는 경우는 4개다. 아, 극값을 갖는 경우. 극값을 갖는 게 4개입니까? 이거 뭐의 그래프입니까? 도함수의 그래프입니다. Y equal f prime x의 그래프입니다.
극값을 갖는 경우 도함수가 제로가 되는 경우죠. 그죠? 도함수가 제로가 되는 경우 뭐가 있습니까? 0이 있고 C가 있고 E가 있고 G가 있죠. 그죠? 근데 여기서 2는 안 됩니다. 그죠? 왜 그렇습니까? 도함수의 부호가 바뀌지 않죠. 그죠? 나머지는 다 바뀌죠. 이거 바뀌지 않죠. 따라서 이건 아니죠. 세 개입니다. 세 개. 기역은 틀렸습니다. 니은. X가 2일 때 극소값을 갖는다? 2일 때. X가 2일 때 극소값 맞습니까? 아, C일 때입니다. C일 때. C일 때 극소값 맞습니까? 도함수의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었죠. 그러므로 극소가 맞죠. 그죠? 디귿. 그래프의 변곡점은 4개다. 그렇습니까? 제2계 도함수가 제로가 되는 점이니까 f'x가 극치가 되는 점입니다. 뭐가 있습니까? B가 있고 D가 있고 E가 있고 F가 있죠. 이 네 점에서는 변곡점을 갖게 됩니다. 그렇죠? 증가하다 감소하고 감소하다 증가하고 그러니까 변곡점이라는 건 뭡니까? 위로 볼록하다가 아래로 볼록하게 되는 점, 또는 아래로 볼록하다가 위로 볼록하게 변하게 되는 점을 변곡점이라고 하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니은과 디귿이 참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191번입니다. Y equal ln 2ax분의 1의 제곱의 변곡점이 y equal 4x 위에 있다. 양수 a를 구해라. 자, 변곡점이니까 미분해야 되죠. 근데 이거 그대로 쓰지 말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까? 마이너스 ln 2ax라고 쓸 수 있죠. 그죠? 제곱. 근데 제곱하면 똑같죠. 그죠? 따라서 fx를 뭐라고 쓸 수 있습니까? Ln 2ax의 전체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죠. 그죠? 음수를 제곱하면 양수가 되니까. 자, 이렇게 해놓고 참 미분합니다. f'x. 이거 미분하고 있습니까? 2배의 ln 2ax, 그죠? 곱하기 2ax분의 2니까 x분의 1이죠. 그죠? 따라서 x분의 2의 ln 2ax가 되죠. 그렇죠? 자, 다시 전체를 미분하면 이게 되고 이거 써주고, 그렇죠? 그 다음에 안에 거 미분하면 2ax분의 2a니까, 그렇죠? x분의 1이 되는 겁니다. 자, 또 한 번 미분합니다. 이거 제곱분의 이거 미분한답니다. 이거 미분하면 2 곱하기 2의 x분의 1이죠? x분의 1이 되죠. 그죠? 여기다가 이거 미분하면 이거 곱해주고 빼기 이거 곱하기 2ln 2ax에다가 이거 미분해주면 2x가 되죠. 그렇죠?
이거 곱하기 이거 미분해 주는 거니까. 네. 이거 미분한 다음에 이거 곱해주고 이거 곱하기 이거 미분해주고. 그렇죠? 자, 다시 예, 됐고 이거 곱하기 이거 미분해주면 1이죠. 1. 이거 미분하면 1이 되는 거죠. 1. 자, 이제 계산합니다. 이거 없어지죠. 그죠? 그래서 x제곱이 되고 이쪽은 2가 되고 마이너스 2의 ln 2ax가 되죠. 그죠? 그럼 뭐라고 했습니까? 변곡점을 구해야 됩니다. 변곡점. 이게 제로가 돼야 되죠. 그죠? 따라서 ln 2ax가 얼마가 됩니까? 1이 돼야 되니까 2ax는 2가 돼서 x는 2a분의 2가 되죠. 그죠? 변곡점 이겁니다. 여기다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F의 2a분의 2를 대입하면 여기 대입하는 겁니다. ln 2a 곱하기 2a분의 2의 제곱이죠. 그죠? 근데 이건 없어지고 그러니까 1이죠. 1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변곡점의 좌표는 2a분의 2와 1이 되는 거죠. 그죠? 이거 어디다 대입합니까? 4x, y equal 4x 위에 있다고 했습니다. Y가 1이고 4 곱하기 2a분의 2죠. 2a분의 2가 되죠. 그죠? 없어지고 2가 되죠. A분의 2는 1이니까 a는 얼마가 됩니까? 2, 2가 되는 거죠. A는 2, 2가 됩니다. 192번입니다. 양수 A와 실수 B에 대해서, 자, 이 문제 이쪽으로 넘기겠습니다. 192번 문제입니다. 양수 A라고 했죠. 그죠? 중요합니다. Fx가 A의 2의 3x 플러스 B의 2의 x입니다. 가는 x1보다 크고 ln 3분의 2가 x2보다 작습니다. 이 모든 x에 대해서 f2 prime x1 곱하기 f2 prime x2를 곱했더니 0보다 작다. 말은 뭡니까? K와 무한대 역함수가 존재하도록 fx의 inverse가 존재하도록 하는 k의 최소값, k의 최소값 m이라고 할 때 f의 2m 마이너스 9분의 80이다. 그렇죠? 그럴 때 f0을 구해라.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문제는 f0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제 볼까요? 문제가 좀 복잡하죠? 그죠? 자, 미분합니다. 우선 f'(x는 어떻게 됩니까?
이거 비우면 3 나오죠. 3a에 2의 3x가 되고 플러스 b의 2x가 되죠. f2 prime x는 어떻게 됩니까? 또 3이 나오는 거니까 9a에 2의 3x가 되고 플러스 b의 2의 x가 되겠죠. 자, 이제 문제를 해석해 봅니다. x1과 x2 사이에 ln 3분의 2가 있는데 f2 prime x1과 f2 prime x2를 곱했더니 0보다 작다. 부호가 바뀌었다는 얘기죠. 제2계 도함수가 부호가 바뀌었다는 것은 변곡점이라는 얘기 아닙니까? 아, 이 ln 3분의 2가 변곡점이 되게 하는 x좌표라는 겁니다. 변곡점 x좌표라는 얘기죠. 그죠? 따라서 저거를 여기다 대입했을 때 제로가 돼야 된다는 뜻입니다. f2 prime ln 3분의 2를 대입했을 때 제로가 돼야 된다는 뜻이죠. 일단. 자, 그럼 대입해 볼까요? 예, 9a에 2에 3 곱하기 ln 3분의 2 더하기 b에 2에 ln 3분의 2죠. 그죠? 자, 이거 잘 보면 요건 어떻게 됩니까? 3이 올라가면 3분의 2 3승이 되죠. 따라서 요건 3분의 2 3승이 남고 9a 곱하기 3분의 2의 3승이 되고 요거는 b 곱하기 3분의 2가 되죠. 그렇죠? 이게 0이 돼야 됩니다. 0. 그렇죠? 자, 그럼 잘 보면 자, 3분의 2 없애면 어떻게 됩니까? 9분의 4, 4a가 되죠. 4a. 4a 플러스 b가 0이 되는 거니까 b는 마이너스 4a가 되죠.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나는 어떻게 됩니까? 나는 k보다 큰 모든 x에 대해서 역함수가 존재한다. 역함수가 존재한다. K, 그때 k의 최소값을 m이라고 할 때 f2m이에요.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얘기 무슨 얘기입니까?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그래프가 단조 증가하든가 단조 감소해야 되죠. 그죠? 그런데 이거는 a가 0보다 크죠. 이 계수 0보다 크죠. 이게 0보다 작아도 이게 크니까 더 크죠. 그죠? 항상 증가하게 돼 있죠. 이 함수는 항상 크게 돼 있죠. 플러스가 되죠. 따라서 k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증가하는 증가함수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 함수가 증가함수가 되기 시작하는 점을 구하자는 얘기죠. 그럼 제1계 도함수가 제로가 되는, 제1계 도함수 0보다 크거나 같게 되는 x를 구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f'x가 0보다 크거나 같게 되는, 자, f'x 이거죠. 그죠? 그대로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3a의 2에 3x 마이너스 4a죠? 2x가 0보다 크거나 같게 된다. 여기서 a의 2x를 빼내면 3, 2의 2x가 되고 마이너스 4가 되죠. 그죠? 이게 크거나 같게 되죠. 이건 0보다 크니까 이게 0보다 커야죠. 그죠? 따라서 2의 2x는 3분의 4보다 크니까 양면 밑을 2로 한 ln을 취하면, 자연로그를 취하면 2x는 ln 3분의 4죠. 그죠? 따라서 x는 2분의 1 ln 3분의 4가 돼서 이게 이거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게 뭐가 됩니까? 이게 k보다 되니까 이게 m이 되죠. 그죠? 이게 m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f2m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 2 곱해주니까 f의 ln 3분의 4가 되죠. 이거 구하는 겁니다. ln 3분의 f의 3분의 4 여기다 대입합니다. 그죠? A 곱하기 2의 3 곱하기 ln 3분의 4 마이너스 4a의 2의 ln 3분의 4죠. 그죠? 자, 이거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a 곱하기 3분의 4의 3승이 되고 이거는 마이너스 4a 곱하기 3분의 4가 되죠. 그죠? 자, 이게 얼마가 됩니까? 그러면 이거는 27분이죠. 27분의 64죠. 27분의 64a가 되고 이거는 마이너스 9분의 16은 27분의 144가 되죠. 27분의 144a가 됩니다. 그럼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27분의 80이 됩니까? 네. 이게 얼마가 된다고 했어요? 9분의 80이 된다고 했습니다. 마이너스 9분의 80. 지워지고 마이너스 지워지고 A는 3이 되겠죠. 그렇죠? A가 3, B는 얼마였습니까? 4A니까 B는 마이너스 12가 되겠죠. 그래서 A, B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193번 문제입니다. 193번 문제입니다. Fx가 2의 마이너스 2x의 제곱입니다. 옳은 것을 골라라. 기역 x equal 0에서 극소값 1을 갖는다. 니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x가 fx가 된다. 디귿 마이너스 2분의 1과 2분의 1에서 y equal fx는 위로 볼록하다. 자, 이거 해볼까요? 자, 우선 이건 어떻게 됩니까? 이거 미분하고 됩니까? f'x는 미분하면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x에 2에 마이너스 2x 제곱이 되죠. 그죠? 자, 또 한 번 미분합니다. 이거 미분한다. 마이너스 4 곱하기 2에 마이너스 2x 제곱이 되고 더하기 마이너스 4x 곱하기 아래 거 미분하면 또 마이너스 4x가 나오고 2에 마이너스 2x 제곱이 되죠. 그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4에 2에 마이너스 2x 제곱이 되고 이거 뭐가 됩니까? 플러스 16x 제곱이 되죠. 2에 마이너스 2x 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2에 마이너스 2x 제곱을 빼내면 16x 제곱 마이너스 4가 되죠. 그죠? 이게 더 됩니다.
자, 이계도함수 제로가 되는 값은 어떻게 됩니까? 네, x제곱은 4분의 1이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죠. 그죠? 그리고 이 함수는 있죠? limit 취하면 x가 무한대로 가면 e의 마이너스 2x제곱은 0으로 가죠. 그죠? 마이너스 무한대 취해도 0으로 가죠. 그 다음에 제1계도함수가 제로가 되면 0이죠. 0을 여기다 대입하면 0은 1이니까 0 대입하면 마이너스가 되죠. F2 prime 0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니까 극대를 갖죠. 극소값 갖지 않습니다. 그래서 F0 대입하면 1이죠. F의 0은 1이니까 그래프를 대략 그리면 이거는 0일 때 1을 지나고 그 다음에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변곡점을 갖고, 그죠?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죠. 그죠? 이렇게 되는 그래프입니다. 무한대로 가니까. 이때가 변곡점이 되는 거죠. 변곡점. 요 사이에서 어떻게 됩니까? 위로 볼록하죠. 그죠? 모든 실수에서 이건 뭡니까? 우함수 맞죠? 그죠? x제곱이니까. 이건 우함수입니다. 그래프가 y축의 대칭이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이거만 틀렸고 나머지 두 개는 참이 되는 거죠. 그렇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